훈이치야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훈입니다. 긴 말 안 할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에 이메일만 적으면 매일 한 분씩 문화상품권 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서버에 또 새로운 커스터마이징 아이템들이 떴습니다. 근데 그냥 커스터마이징이 아니에요. 무기 스킨이 떴어요. 자, 일단은 제가 15개를 준비했습니다. 상자 15개를 준비했는데 더 사고 싶었는데 안 팔아요. 솔드 아웃이 냈네요. 자, 여기에는 요렇게럼 다양한 또 이제 색깔들이 있는데, 일단 글로리 색상, 움프랑 요거는 AK 같죠? 뭐 아무튼 많습니다. 이렇게 많고요. 여기 좀 약간 주황색은, 오렌지 색상은 조금 너무 좀 안 이쁘네요. 자, 한번 다 깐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죠.
A few moments later.
Weapon skin, weapon customizing인데 AK, 자, 주황색 떴습니다. 이거는 너무 튄다. 자, M16, M4 요것도 거의 뭐 bb탄 총급인데? 그리고 카구팔, 이렇게 보니까 카구팔이 조금 최신 무기 같아요. 네, 원래 굉장히 오래된 총인데. 자, 우지, 요건 조금 색상이 스킨 같지도 않아요. 자, 움프고요. 요것도 거의 bb탄 총이에요. 자, 어렸을 때 bb탄 총 많이 쐈는데, 자, 요거는 미니 shotgun, normal 등급이 아니거든요. 오, 좀 고급지네 이거는. 자, 석궁.
한주 대
오케이, 일단은 뭐 무기 이거 스킨들을 껴보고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확실히 테스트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일단은 창고로 떨어집시다. bb탄 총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움프네. 움프 낄게요. 왜냐면 이게 오늘은 좀 바뀐 템을 좀 껴줘야 되니까. 예. bb탄 총이다 이거. 레알 bb탄 총이에요. 자, 갓 우지 좋아하지만 오늘은 예, bb탄 총으로 한번 게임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bb탄 세트인데 그러고 보니까? bb탄 세트네. 저기 있다. 오케이.
목표를 포착했다.
bb탄 총으로 너를 잡아주겠어? bb탄, bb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자, 이제 저는 그러면 이제 차만 찾으면 되는 그런 느낌인데, 가지. 오, 버스띠, 앙 버스띠. 요거 큰 도로 따라가지고 남부고속도로 이렇게 타가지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예. 헤이. 아 진짜, 아 훈도바 그만하자니까. 이거 시청자분들도 이거 훈도바 그만 봐야 돼. 박는 것만 보여드려. 내가 뭐 말파이트요? 내 이름도 성씨인데 내가 박씨 아니거든. 이거 계속 박아요. 물론 박씨분들이 계속 박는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하이 조크지. 하이 말해 뭐야. 와, 이 정도면 거의 뭐 얼마나 돌려 제끼는 거냐? 어허, 이거 좀 빠르다. 자기장 좀 빨라. 와, 자기장 멱살을 잡을 수도 없고 저거. 하필 이 똥차를 타고 가야 돼가지고. 앙 버스띠. 굉장히 예, 아, 무섭지만, 뭐야 저거. <laughs> 아이 고라니 아니야 저거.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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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거 나 좀 쏠라는 것 같은데? 정방으로 쏠라 그러나? 어라?
고라니가 아니라 코뿔소였던 걸로 반항을 하네. 비비탄은 또 밀배에서 써야 또 제맛이죠. 자, 공장으로 떨어질 겁니다. 네. 제 빠른데? 야야야야야야, 올바른 선택해라. 어라? 오, 샷건 장전 소리 보소? 이 친구들 살벌하네. 뭐야. 야, 미니는 스킨도 없는데 이거. 여긴데?
양어때?
오, 끝. 어우, 야, 진짜 레알. 오, 미니가 역시 다행히 그나마 한 방 한 방이 세갖고 그나마 다행이죠? 개머리판까지 끼고 됐어. 이제 가까이 오는 애들은 그냥 개머리판으로 그냥 깨버리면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 얼굴색 안 변하고 잘하죠? 아니, 와! 간단해. bb탄총 맛보여준다. 바로 내 bb탄총 맛보여줄게. 이리온 이리온. 아, 오라니까 진짜 오네. 야, 요시도 부르면 안 오는데 너는 바로 오네. 너 내 개 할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보자. 뭐야? 야, 잘못 눌렀는데? 에반데. 에바 치네 또? 아, 또 에바 치는데 괜찮아. 이제 저희 가면 돼. 야, 요즘에 이제 차가 뜨거든요? 저만 아는 저만의 레시피예요. 어떤 거 이제 그 백종원 씨도 백종원 씨만의 어떤 그 비밀 레시피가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죠. 저만의 배틀그라운드 레시피가 있는 거예요. 클린해. 이 레시피가 항상 맞을 수가 없죠. 예, 그 오늘은 차가 없네요. 가끔 있는데 오늘은 차가 없네요. 미스. 자, 이제 제가 bb탄 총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지, AK가 뜨잖아. 이거 봐. 와, 스카 심지어 탄이 많아. 됐지 이거는. 오케이, bb탄총 개떠.
Hello.
어? 카구팔 98이니? 98이 왔니? 98아 어서와. 아니 가능한 부분이냐 이거? 핵 양어때. 여기 오는 거야? 지나가는 거야? 약간 맴도는데? 저기 간 거 아님? 맞네. 암살 가동. 자, 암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암살 어렵지 않아요. 상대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예, 차분히 쏴서 맞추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그거예요. 어차피 상대는 삼뚝이었기 때문에 제가 헤드를 맞춘다고 해서 카구팔로는 one shot one kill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몸통 두 방을 쏴가지고 컷 때리고 제가 삼뚝을 먹는 그런 큰 그림. 네, 근데 오토바이까지 선물을 해줘 버리네. 야, 이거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삼뚝이 온전하게 있어. 이게 웬열이요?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훈토박이 웬만하면 안 나와요. 예, 그 부피가 작기 때문에. 오, 아, 이 정도면 20점? 10점 만점에. 아, 오버했죠? 200%야. 아, 점수 200%야 이거. 자, 엘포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엘포조로 가서 대도시 한번 쓸어버릴게요. 저기 분명히 간 친구들 있거든요. 비행기의 어떤 움직임은, 무빙은 저기가 아니었어. 근데 자기장을 보고 탈 거를 탄 다음에 여기로 가는 애들이 있을 건데 요 정도는 돼야 오토바이 탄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아시겠죠? 예. 이런 경우로 이제 시추죠. 꼈어요. 예, 제대로 꼈네요. 하지만 저기 오토바이 하나 더 있죠? 문제 없다는 거죠. 아, 당황할 필요가 없다는 거. 너무 멋있고. 거의 지금 약간 재밌네, 오토바이. <laughs> 역시 오토바이 재밌어요. 유쾌해. 그냥 이거 타면은 재미죠. 우후. 예, 이 맛이죠. 이 맛에 타는 거지. 여기 있네. 오, 뭐야. 야, 뭐야. 어? 와, 잠깐만. 교환했어. 거의 물물 교환급. 얘도 삼뚝이었네. 근데 저 친구는 저를 헤드를 못 맞췄네. 오, 씨, 깜짝이야. 응?
양어대.
에헤. 잘 가시고. 이제 여기 하나 있었거든요. 간다, 콩알탄. 너 옛날에 포트리스 좀 해봤냐? 포트리스 빨콩이다 이게. 가자, 적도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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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저 파밍할 거예요. 예, 파밍 개꿀이죠 이거? 나쁘지 않네. 조금 몰려드는 느낌인데 여기? 아, 여기가 딱 거기구나. 절로 가네. 어휴, 예측샷이었어요. 그럼요. 아, 절로 가는데 제가 그냥 이상하게 맞출 리가 있습니까? 그렇죠? 예, 없죠. 저기 하나 있는데? 맞았고, 한 번 더 머리 내밀지 왜? 그 멋진 얼굴 한 번 더 내밀지 그래 왜? 아, 헤드를 못 잡은 게 아쉽네. 자, 자기장 때문에 조금 또 가야 되겠네요. 일단 전 적토마가 있기 때문에 가져와. 어휴, 저 계속 싸우네. 조금 탐난다. 약간 킬 욕심 내볼까요? 하, 킬 욕심 좀 내보자. 아. 어이씨, 깜짝이야.
양어대.
안녕. 호! 놈이 온다. 약간 아랫지형을 이용하는데 저거? 이상한 데서 깝툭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제가 드링크 때문이라도 저 친구를 조금 파밍을 해줘야 돼요. 지금 내가 잡은 시체를 저 친구가 파밍을 했기 때문에.
무서워서라도 나와야 되지 않냐? 오.
이것은 수류탄이요!
오. 한 번 더 나와봐. 나와봐 임마. 와 뭐야, 내 딱콩이 안 맞았어? 오, 예상치 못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격렬하네 반응이. 오.